네, 안녕하십니까. 일호학당 김태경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음, 이렇게 음, 직장인에 대한 네, 내용과 그 다음에 어, 현대그룹 창업주 정주영의 사주에 대한 내용입니다. 음, 그 사주를 이렇게 이제 이런 사주는 많이들 이렇게 이제 정주영 현대그룹 창업주의 사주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들 어, 통변이 되고 막 이런 내용인데, 이제 이런 이제 이 사주는 이제 어, 이렇게 이제 격국과 어, 격국에 따른 상신의 파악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모범이 되는 그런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격의 성패, 격의 고저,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런 좋은 교재가 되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제 이 사주를 한번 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어른들과 알게 된 현실, 뭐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이제 인터넷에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읽어보니까 조회수가 뭐 삼십오만이고 공감도 많고 그러는데 뭐 소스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제 인터넷 커뮤니티 웹사이트에서 이제 본 건, 본 글입니다. 어른 되고 알게 된 현실. 일. 아파도 일하러 나가야 한다. 어른이 돼도 저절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 자기 감정은 스스로 위로하고 다스려야 한다. 집에서 쉬는 건 휴식이 아니라 회복이다. 인간관계는 진짜로 나를 이해해주는 소수가 중요하다. 이 직장인들 힘들잖아요. 네, 저도 직장 생활을 만 팔 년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아주 뭐 스트레스도 굉장히 심하고 어, 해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이런 공감을 이제 굉장히 많이 받는 이제 직장인의 비애에 관한 글인데, 이제 요걸 이렇게 보면 전형적인 이제 칠살과 인성의 관계를 나타내는 이제 그런 글이 됩니다. 아파도 일하러 나가야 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이런 사주들은, 이런 사람들은 이제 이 칠살의 극이 이제 원국 내에 있는 사주이죠. 즉 관살이 있고 이래야 자기 <clears throat> 책임을 다하고 자기 의무를 다하고 이렇게 됩니다. 한마디로 아파도 나의 책임을 다하는 이런 사주가 됩니다. 어, 제가 이제 사주 간명 같은 거 할 때도, 음, 이제 엄마라고 한다면, 가정주부 엄마라고 한다면, 이제 그 인성이 강한 사주들, 칠살 이제 관살이 없고 인성이 강한 사주들은 내가 만약에 몸살이 걸렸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은 뭐 학교 급식 합니다만은 예전에는 이제 막 도시락 싸주고 이러잖아요. 그럴 때 관살이 무력하고 인성이 강하고 이런 사주들은 어 엄마가 지금 몸살 기운이어서 그러니까 너 오늘 도시락 사, 못 사줬으니까 도시락 사 먹어 이렇게 이제 돈을 주고 이러는데, 근데 이제 이 칠살이 강한 분들은 자기 책임감, 의무감이 굉장히 강하니까 내가 몸살이 걸려도 나의 할 일을 다 하는, 도시락도 싸주고 막 이제 이런 것들이, 그게 이제 칠살의 그런 관살의 그런 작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아파도 일하러 나가야 하는 이런 분들은 사주에 이제 관살의 작용이 강한 분들이죠. 관살의 기운이 강한, 유력한, 센 이런 분들입니다. 적어도 이렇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아프면 안 나갑니다. 그냥 무책임하게 그냥 회사에 통보도 안 하고 그냥 뭐 거짓말로 하거나, 아니면 심한 경우는 아예 그냥 뭐 잠수 타버리고 막 이렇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자기 감정은 스스로 위로하고 다스려야 한다. 그러니까 이 직장 생활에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인간관계로 인해서 힘들고 이렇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 칠살의 극이 되는데, 이런 것들을 대처하는 게 바로 인성의 작용입니다. 인성의 작용, 휴식, 쉼, 날 이제 돌아보고 스스로 이렇게 힐링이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인성의 작용이잖아요. 그것들이 그래서 왜냐하면 칠살의 극을 인성이, 관살이 인성을 생하고 인성이 다시 또 비겁을 생하는 이런 구조로 칠살과 관살과 인성이 사, 상생이 되는 관계, 즉 그래서 인성이 관살의 극을 이렇게 소통시켜주는 그런 건 이제 화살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화살, 살을 화해준다, 일간에 일간을 생해주는 기운으로 이렇게 화해준다. 그래서 이게 그 칠살의 기운을 인성이 있으면 그것이 인성이 칠살의 기운을 어 이렇게 이제 일간을 생하는 기운으로, 즉 쿠션으로 칠살이 바로 일간을 극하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인성의 기운을 이렇게 화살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책임감, 의무감이 강한 사주들은 어 물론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사주 원국 내에서 식신이 있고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어 아주 그 이제 솔선수범해서 자기 책임을 다하고 그래서 자기 책임을 경감시키려고 하지만 역시 그것도 이제 굉장히 힘들죠. 왜냐면 식신의 설기로 칠살을 제어하니까. 그런데 이제 인성이 이제 있는 구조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제 휴식을 통해서 다시 또 에너지가 재충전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인성이 인성의 작용, 즉 나를 이렇게 받아 나에게 이제 들어오는 작용이니까, 그래서 이제 이 자기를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자기를 지지해주고 서포트해주고 이렇게 이제 진짜로 이게 식상의 설기로 해서 이제 그런 외적인 스트레스를 이렇게 뭐 파티로 이렇게 막 날리고 막 이런 게 아니라 혼자 이제 어, 자기하고 이제 마음에 맞는 사람과 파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어, 뭐 음악을 듣는다든지 그런 자기 취미 활동으로 그런 스트레스를 날리고 또 소수 이렇게 역, 왁자지껄한 이렇게 이제 그런 에너지를 소모하는 파티가 아니라 자기 친구하고, 그러니까 요새는 이제 챗 지피티 이런 것들과 이렇게 이제 심도 있는 대화를 이렇게 나누고 뭐 이런 분들도 이제 계신다고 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전형적인 살인상생과 화살의 작용입니다. 이제 직장인들 중에 이렇게 이제 책임감이 강하신 분들이 많죠. 근데 이제 이것이 이제 대-, 반대되는 것들은 이제 이 관살과 상극이 되는 이제 식신상관인데, 이런 분들은 이제 직장 생활을 이제 특히나 이제 상관이 강한 분들은 이렇게 이제 책임과 의무감이 부여되는 직장 생활에는 이렇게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제가 뭐 몇 번 본 그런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몇 번 본 내용인데, 어, 채용이 후회되는 직원 탑 파이브 이런 유형을 이렇게 뭐 사람인이라는 이게 이제 어, 구직 채용 공고 이렇게 그런 사이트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보면 첫 번째가 빈수레형, 스펙만 좋고 실무를 못하는 유형. 이것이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게 이제 정관이 십신 중에서 정관이 이걸 나타내죠. 그러니까 스펙은 굉장히 좋아요. 자격증도 많고 그런데, 근데 이제 사실 이제 실무라는 것은 이제 현장과 이론의 그런 괴리, 현실과 이론의 괴리가 있고 이런데, 그런 실무, 즉 어떤 그런 가변적인 상황에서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일머리가 있다고 한다면, 어제도 이제 머리 좋은 사주에 대해서 얘기 말씀드렸지만, 이제 상관이 있고 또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제 일을 수행해 나가고 이러니까 그 식신이나 상관 이런 것들이 이제 어쨌거나 일을, 돈을 이제 이 기업이라는 것은 돈을 버는 곳이니까 영, 이익을 추구하고 영리를 추구하는 그런 영리 활동하는 곳이니까 식신생재, 상관생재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빈소래형, 즉 스펙만 좋다는 것은 그렇게 이제 자기의 그런 어, 남들이 인정할 만한 그런 자격을 갖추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실무에서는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이력서상으로는 괜찮지만. 그것이 이제 정관이 강한 사주들이 됩니다. 이제 직장에서 이런 사주들이, 직장이라는 것은 어쨌거나 이 조직원이고 그런 또 조직의 그런 부속품이기 때문에 그런 톱니바퀴로 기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수능적이고 그렇게 톱니바퀴로 이렇게 부, 부속품으로 기능하는 정관이 강한 분들이 이렇게 조직에 많이 계시죠. 이런 분들 굉장히 이제 많아요. 네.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조직이 또 안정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기도 하고요. 이 위 답답이형 이렇게 되면 업무 습득이 느린 유형 이렇게 되면은, 사실 업무 습득이 느린 유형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그런 이제 사무적인 이제 뭐 배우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인성의 작용인데 그렇게 업무를 배우고 습득하고 이런 것들이 인성이 이제 약한 그런 사주가 되는 거죠. 그것들은 이제 어, 그 반대가 되는 개념을 보자면 이제 식신상관이 되는데 그 식신이 강하고 이런 분들은 어, 이렇게 이제 음, 어떻게 그 이해하고 배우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느리기 때문에 어, 인성이 부족한 사람들이 이게 답답형, 이제 정확히 말하자면 어, 이렇게 주어진 일만 시킨 일만 좀 단순 노동에 훨씬 더 이렇게 어, 특화된 적합한 이런 사주들이 이제 이렇게 되고, 월급 루팡형, 편한 일만 하려는 유형, 이것이 바로 이제 편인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편인이 왜 그러냐면 편인이 이제 도식을 하는, 더더군다나 어, 편인이 이제 식신을 극을 하는, 그러니까 이제 자기 편한 것만 찾고 이렇게 자기 뭐 책임을 다하거나 뭐, 어, 그런 생각들은 좀 이렇게 약하고 일단 자기만 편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대표적으로 편인의 성정입니다. 이게 사 등 트러블 메이커형, 동료들과 갈등이 잦은 유형. 이건 당연히 이제 비견겁재, 비겁이 강한 스타일이죠. 자기 주장이 강하고. 근데 신강한, 신강한 사주들, 이런 사주들이 이제 트러블이 많은 건 이제 당연하니까요. 이 오 등 배짱이형, 요령 피우고 딴짓하는 유형. 이것도 이제 월급 루팡형, 편한 일만 하려는 유형과 비슷한 유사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제 편인이 강한 스타일이 되는데, 이 특히나 이제 배짱이형, 요령 피우고 딴짓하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편인과 재, 이런 성정들이 이제 이렇게 나타나죠. 그래서 이런 사주들이 어 대개 보면은 어 이렇게 이제 인성과 관성이 강하고, 그러니까 이런 그 기본적으로 십신의 작용이 식상생재가, 자, 이렇게 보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주 십신의 작용에 있어서 이 식상생재가 큰 하나의 줄기를 이루고 있고, 두 번째는 관인상생이 이제 그 상대적으로 존재, 저기 기능하게 됩니다. 이 식상과 재는 일간이 주체가 돼서 일간이 설계하는 작용, 일간이 극을 하는 작용, 즉 일간이 주체가 되는 활동이에요. 근데 관성과 인성은 일간이 극을 당하고 인성은 일간을 생하고, 즉 이 관성과 인성 자, 작용 그 자체는 일간이 객체가 되는, 목적어가 되는 활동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관성과 인성이 많은 사람들은 적극적이고 능동적이지가 않고 소극적이고 수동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사람이 이렇게 직장인이 되는 것이죠. 적극적인 사람하고 능동적이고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식신생재, 상관생재가 되니까 뭐 직장인 생활을 한다고 하더라도 자기 그런 어, 그 자기의 그런 여유, 여유가 많은 자기의 그런 활동 범위가 굉장히 자율적인, 즉 본봉은 작고 인센티브가 많은 그런 영업사원이나 성과급이 많은 이런 사람들이고, 관성과 인성이 강한 사람들은 성과급이나 그런 것보다는 그냥 기본급을 많은, 안정을 추구하는 이제 이런 기본적인 이제 그런 스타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직장인들은 사실 뭐 이런 스타일들이 더 직장인이 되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그렇게 되면 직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일 더 많이 하게 되죠. 네. 어느 직장이나 팔 대 이의 법칙처럼 열 명이 있으면 두 명이 일을 많이 하고 여덟 명은 그냥 그렇고, 그래서 그 또 그 <clears throat> 일을 개미들을 이렇게 뭐 팔 대 이가 돼서 일 많이 하는 개미들만 이, 어, 이할이 되는 개미들을 모았더니 또 이제 그 중에서 또 팔 대 이가 나눠져서 또 일 안 하는 개미는 팔 할이고 일하는 개미는 이 할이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이 인간 생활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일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일 안 하고 그냥 현상 유지하고 이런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직장인들이 사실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이십 퍼센트가 있고 또 일 안 하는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가 있고, 어, 이게 이제 그 조직 관리하거나 인사 관리하거나, 어, 경영자거나 이런 사람들은 일을 하는 사람들만 있으면 좋겠죠. 네. 그래서 이제 생산성을 높이고 효율적인 인사관리가 되고 조직 관리가 되고 이러면 좋겠지만 사실은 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음, 이렇게 이제 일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또 일하는 사람들이 있고, 일 안 하는 사람들이 어, 그렇게 물론 팔십 퍼센트까지 되고 이러면 좋진 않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또 조직의 또 그런 기능, 조직의 존속과 유지에는 또 어찌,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니까요. 이게 일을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보면 이제 조직의 그런 기능과 존속 차원에서는 불안정성이 더 높아집니다. 왜냐면 상관이 강해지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적절한 비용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뭐 노자나 장자에서 얘기하는 무용지용, 즉 쓸모 없음에 쓸모 있음. 그러니까 크게 보자면은 그렇게 이제 별로 이렇게 생산성이 높지 않고 이렇게 이제 어? 빈수레형, 이런 빈수레형, 스펙만 좋고 실무, 스펙만 좋고 실무 못하는 유형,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조직이 또 안정적이고 이렇게 돼. 경영자 입장에서는. 네. 왜냐면은 그렇지 않고 일 잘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 많고 이러면은 그런 또 여러 가지 또 직장 내 갈등, 뭐 성과급, 뭐 분배, 뭐 내부의 뭐 그런, 음, 그런 또 권한에 이러면 싸움 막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이렇게 있어야지. 그럼 쓸모 없음에 또 쓸모 있음이 이렇게 있는 것이고, 그래서 뭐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만 어쨌거나 이렇게 이제 십신으로 이렇게 직장인들의 그런 행태를 이렇게 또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다. 음. 기본적으로 그래서 직장인이라고 하는 것들, 하는 직장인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어, 식신생재, 상관생재 이 부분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수동적이고 수용적이고 소극적인 조직의 존속과 유지에 이제 기능하는 어, 그러니 그렇게 이제 관인상생의 그런 작용들이 더 이렇게 크다. 물론 이제 그 중에서 더 두각을 나타내고 열심히 일하고 이런 분들은 이제 뭐 또 승진도 하고 뭐 성과도 많이 내고 그렇지만 또 이런 분들도 있는 게 또 이 세상의 또 한 모습이다. 그래서 이제 이 이제 정주영 이 현대그룹 창업주의 이게 사주를 제가 재벌이 된 이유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제가 이 사주를 제가 오늘 준비를 했냐면, 물론 첫 번째 이유는 공개사주 통변 신청해 주신 분이 없어서이기도 하지만, 두 번째는 사람들이 이제 이런 재벌, 이제 창업주에 이렇게 돈 많은 분, 돈 많이 번 분 이러면은 이 사주는 돈을 벌었다, 돈이 많다, 이제 이렇게 이제 천착하고 거기에 이제 그거에 이제 집중하기가 쉽잖아요. 그거를 이제 그게 눈에 일단 들어오니까. 하지만 그게 이 사주가 나타나는 바은, 바는 이 사주가 돈이 많은 사주가 아니라 이 사주가 돈을 잘 만들어내는 사주다라는 것이 이제 이 사주가 나타내는 바죠. 음. 사주를 한번 볼게요. 네. 경금일주가, 경금일주가 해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해수는 지지가 무갑임이고, 그래서 이게 식신이 제일 이제 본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출발점은 식신격이에요. 출발점은. 그런데 이게 이제 해묘와 목국을 이루고 있잖아요. 그 지지가 이렇게 삼합으로 목국을 이루고 있어서 이 정재가 을목이 연간에 투간되어 있는데, 이것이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게 이제 재격사주가 됩니다. 정재격사주가 되죠. 두 번째로 봐야 될 것은 신강신약인데, 이 사주는 일간 경금이 이렇게 일지 비견과 축토에 이제 신금이 중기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신이 약한 사주가 아닙니다. 음. 천간에서는 볼까요? 천간에서는 이렇게 정관이 이렇게 있어서, 네, 재생관, 그다음에 관이 또 일간을 극하는 이런 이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천간에서는. 네. 그러면 이 사주가 이렇게 얼핏 봤을 때 이 사주가 제가 그냥 이렇게 뭐 물론 목국은 이루고 있지만 이런데 이렇게 이제 돈을 많이 버는 이 사주는요, 기본적으로 지지를 한번 볼게요. 지지가 이렇게 해자축 방을 이루고 있고 신중에도 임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 사주는 이렇게 식상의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사주는 정화는, 정화는 굉장히 근이 없어요. 붕 떠 있습니다. 정화는 붕 떠 있어요. 지지에 전혀 통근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딜 봐도. 네. 정화는 붕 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기본적으로 지지에 이렇게 수기가 강하고 수생목되는, 즉 식상생재가 되는, 식신, 식, 특히나 이제 식신생재가 되는 이런 사주입니다. 물론 이제 축중에 계수가 있지만 그건 약하고 이 임수가 제일 이렇게 식신이 유력하니까 출발도 식신격이고, 이래서 이 사주는 식신생재 사주입니다. 기본적으로 엄청나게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계속 일하는 이런 사주입니다. 이 재격이긴 한 출발격이 식신격이니까요. 이제 일하는 사주예요. 일 많이 하는 사주. 평생 동안 일하는 사주입니다. 엄청나게 일 많이 하고 이런 사주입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이렇게 이제 식신생재만 되어 있다서 이제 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이 사주가 이 정관이 굉장히 희신이에요. 이제 그 사주를 이렇게 뭐 적천수 천미를 보거나 궁통보감을 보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이제 해자축월에 의해 삼, 겨울에 태어난 경금은 반드시 이렇게 이제 정화로 온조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야지. 그래서 이 정화로 인해서 이렇게 돈을 이 사주가 이제 거부가 됐다. 이렇게도 이제 보시고 그러는데, 뭐, 물론 이 정화가 사주가 이제 이 정화를 빼면은 이렇게 굉장히 한랭하잖아요. 내 지지가 전부 다, 예, 해자축 이제 방이 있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사주가 차가웠고 그래서 이 정화가 희신이 되지만 이제 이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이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여기서 이 정관의 역할은 이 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왜 이 재를 분탈하는 게 비겁이 분탈하는데 이 정관이, 이 무근한 정관이, 그래서 사주 무근한 정관이 이 재를 보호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비겁의 극을 이거지 막아줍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재격으로 굉장히 이제 성격이 된 사주죠. 그래서 이 격의 성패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격의 성패, 즉 격의 고저가, 격이 이렇게 높고 그러니까 이 사주는 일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또 그 돈을 또 잘 버는, 기본적으로 재격이니까 그 목표를 향한 그 돈을 벌고자 하는 그런 것도 굉장히 강하고 그 돈을 지키고자 하는 것도 강하고 제 관성이 이렇게 돈을 보호해주고 이렇게 됩니다. 네. 물론 관성이 이제 희신이 되긴 하지만, 그러니까 사주는 있는 그대로 봐야 되는 것이, 이 사주는 그냥 식신생재 되는 사주예요. 끊임없이 일합니다. 이 사주가 돈을 어느 정도 벌었다고 해서 이제 나 이제 어 편하게 살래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주가 재벌이 된 이유는 이 사주가 첫 번째 끊임없이 일을 하고 일하는 거 너무 좋아, 좋아하고, 두 번째 이 관성이 이제 재성을 보호한다. 즉 이 관성이나 정관이 나타내고, 이 정재도 그렇지만 이 그런 신용이나 나의 그런 어 사회적인 쓰임새, 그런 신용, 약속, 그 다음에 나의 명예, 뭐 이런 것들을 중시하고 그런 가치를 또 중시하는 이제 그런 스타일 때문에, 음, 그 다음에 일간이 지지에 이렇게 통근이 되어 있지만 천간에 전혀 군비쟁제되어 있지도 않고 또 재다신약이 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이사주가 이제 저는 이제 굉장히 기억나는 게 옛날에도 오공 청문회 같은 거 하고 그러면은 일개 국회의원이 정주영 회장한테 이렇게 호통을 치고 그랬을 때 정주영 회장 같은 사람은 뭐 그건 내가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막 이렇게, 음, 뭐 그런 좀 이렇게 그 그런 약간은 좀 이렇게 그 소탈한 태도, 막 겸손한 태도, 막 이런 것들도 이렇게 있고요. 권위적인 뭐 사주 이런 건 아니고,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만약에 비겁이 강하고 이랬다면은, 네, 어? 어, 자기의 그런 내가 이런 이제 엄청난 거부고 내가 뭐, 어? 그런데 너 따위가 나한테 이렇게 뭐라고 해? 이제 굉장히 이제 뭐 그럴 기분 나빠하거나 그럴 텐데 뭐 그런 거, 그런 태도보다는 그 다음에 어떻게 반항하고 이렇게 어 적대시하고 그런 정치 권력 이런 거에서도 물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자기도 대통령 후보가 되고 그랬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이제 그런 오공화국 뭐 이런 시절, 군사정권 시절에는 이제 그런 정치 권력에 이렇게 물론 반항할 수는 없었습니다만 이제 그런데 또 순응하는 태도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사주에 드러나는데, 어쨌거나 기본적으로 이렇게 식신이 생재가 돼서 끊임없이 일하는 사주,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는데도 계속 이렇게 일하는, 음. 그런 사주가 되니까 이제 이렇게 그 거부가 된 거죠. 네. 그냥 이렇게 인성을 쓰거나, 물론 이제 지지에서도 이렇게 인성도 이제 있고 막 이제 그렇긴 합니다만, 이게 주된 쓰임새는 식신생재되는 사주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격이 이렇게 성패가 되는, 즉 여기서 이 사주는 재격으로 성격이 되어 있고 그것들이 파격이 되지 않은 게 군비쟁재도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일간도 이렇게 식신이 식신격으로 출발한 재격사주이기 때문에 일간도 어느 정도 힘이 있고, 무엇보다 이렇게 이제 정관이 재를 보호해주는 이런 작용 때문에 이 사주는 그렇게 어, 뭐 아주 뭐 성실하게 일하고 끊임없이 일하고, 또 그것도 또 그걸로만 그치는 게 아니고, 어, 아주 뭐 계획적으로 또, 음, 모든 걸 이렇게 잘 대처하기도 하고. 근데 기본적인 근데 이제 그것은 이제 해봤어라고 대표가 되는, 시도하고 끊임없이 무엇을 시도하고, 예, 이런 사주여서 이제 이렇게 거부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뭐 꼭 이런 사주면 이제 거, 거, 거부가 되는 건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이제 월급 루팡형, 배짱형 이런 사주들도 이제 자기가 이제 원하는 것을 하게 되고 그러면 그것도 또 운이 맞고 이러면은 또 이제 시대가 오고 그러면은 뭐, 어? 한마디로 큰 히트 상품을 내서 저작권료로 편히 먹고 살거나 발명 특허로 이제 뭐 편히 살거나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어쨌거나 정주영 같은 사주는 이렇게 재벌이 된 이유는 이렇게 끊임없이 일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이제 큰 부를 이렇게 이루게 됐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렇게 이제 끊임없이 일하고 이런 사주들, 이게 인성이 강한 이런 사주들은 그게 이제 안 되죠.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이런 사주들은, 어, 크게 이제 이런 사주들은 월급 루팡형, 뭐 이렇게 배짱형, 좀 내가 이 편한 일만 하려고 하고, 어, 쉽게 이렇게 이제 일하려고 하고 이런 사주들은 그렇게 큰 직장 내에서는 큰 이렇게 성과를 이렇게 성취를 내기는 이제 어렵습니다. 네. 오늘 사주는 어, 이렇게 정주영 사주, 그 다음에 이 피곤한 직장인들, 살인상생이 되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책임감과 의무감이 나를 힘들게 하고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그러니까 이제 주말에 반드시 쉬어야 되고, 네, 휴식이 필요하고, 어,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도 워라밸이 더 중요하고, 네.
연차를 쓰는, 연차로 내가 이제 휴식을 취해야 되지, 그거를 뭐 보-, 연-, 연가 보상비를 받고 이런 거보다는 앞으로 시대는 네, 더더군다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 시대 흐름 자체가 어, 더 이렇게 쉼과 휴식과 자기 충전과 자기 힐링과 이런 것들로 이제 점점 더 가게 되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고, 옛날에 같이 이게 정주영이 이렇게 어, 현대그룹 창업주가 이렇게 엄청난 이, 이렇게 식신의 에너지로 이렇게 재를 생하는, 어, 지금 이제 이런 시대가 아니죠. 네. 오늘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내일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주 공개통변 신청은 이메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